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산업정책관 홍준호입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사천삼십사 명의 시민께서 동의하신 계양산 개농장 부지를 보호소로 지정해달라는 청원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개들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애써주신 동물보호단체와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청원해 주신 내용과 관련 보도들을 접하면서 마음이 아프고 가슴으로 공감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개농장이 동물보호시설로 법적인 인정을 받으려면 그곳에서 보호 중인 개들이 동물보호법 제십사 조에 명시된 구조보호조치 대상 동물이어야 합니다. 즉, 유실됐거나 유기된 동물 또는 학대를 받은 동물 중에 그 소유자를 알 수 없는 동물, 또 소유자로부터 학대를 받아 적정하게 치료나 보호를 받을 수 없다고 판단되는 동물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계양산의 개들은 지난해 동물보호단체가 농장주에게 돈을 주고 개의 소유권을 사들인 주인이 있는 개들입니다. 따라서 소유주가 분명한 개들은 구조 보호조치 대상 동물에 포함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청원 내용 중에 언급하신 한난의 보호소와 계양산 개농장 간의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계양산 농장 부지에 대한 각종 행정처분권은 가축분뇨법과 개발제한구역법에 따라 계양구청에서 처분한 사항인 바 우리 시의 행정 권한을 벗어나는 청원이기에 고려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는 개는 사람과 함께 더불어 사는 반려동물로서 마땅히 보호되어야 함을 우리 시는 잘 알고 있으며 반려동물 캠페인 등 다양한 동물복지 및 보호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공서와 공직자는 그 누구보다 법을 철저히 준수하고 그 절차에 따라 업무를 처리해야 합니다. 현행법에 위배되는 조치는 불가능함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우리시 행정심판위원회는 지난달 삼십일일 계양구의 개발제한구역법 위반 시정명령의 효력과 집행을 재결이 있을 때까지 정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 시는 이해 당사자들과 개들이 모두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원만히 해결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